어, 저기 건설사 아니면 시행사에 저기 공동명의 날짜를 확인해 보시고요.
예. 예. 네.
특별한 날짜가 있는지. 두 번째는 어, 저기 그 관공서 가셔가지고 구청에 어, 가서 해가지고 증여계약서 작성하고 검인을 맡아야 돼요.
예. 예. 예.
그런 다음에 중도금
증여계약서를 검인을 받으면서 세금을 낼, 냈던 것 같은데 나는.
공동명의로 아직 안 했잖아요.
아.
어, 공동명의 좀 하시려면은 어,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증여계약서를 가지고 다- 어, 중도금 대출 은행에 가셔야 돼요.
예. 시청에 가서. 예.
그런 다음에 중도금 대출 은행 가고 난 다음에 시행사 쪽에 가시면은 어, 명의 변경을 이제 완료를 해줘요.
예. 예.
어, 그런 절차고, 자, 증여계약서 세금에 대해서는 부부간에는 십 년간 육억 원까지는 면제사항이에요.
음. 음. 예. 예.
어, 그런 거니까 그거는 이제 좀 따져봐야 되는데, 뭐 기, 기존에 뭐 증여 같은 거 하, 하신 거 많이 없잖아요. 십 년 이내.
아, 회원들 얘기죠. 나야 없, 상관없으니까.
어, 어, 아, 아, 어, 그런 절차를 이제 저기 밟아야 되는 상황이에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공동명의일 때.
네네.
예, 예.